네, 안녕하십니까. 이부자리TV 박소장입니다. 오늘은 고덕신도시 현장에 나와 있고요. 만약에 고덕신도시 상가 임대를 희망하시는 분들이라면 지금 이 영상을 어, 반드시 보셔야 된다고 확신합니다. 오늘 저희가 총 세 가지로 설명을 드릴 건데요. 첫 번째 설명드릴 부분은 고덕신도시 상가주택의 기존의 시세, 그리고 두 번째는 현재 시세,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저희가 소개할 물건에 대해서 세 가지를 천천히 소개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우선적으로 상가주택이 어, 기존 임대료 시세가 어느 정도로 형성이 돼 있었는지 그거부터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오른쪽으로 네, 한번 보시면 어, 여기가 삼성 고덕신도시 가장 중심부 메인 도로에 있는 상가주택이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기존의 상가주택 시세가 평당 어, 정말 비싼 데는 삼십만 원을 호가했던 적도 있고, 지금은 현재 메인 도로 기준으로 한 이십에서 삼십만 원 사이에 평당 임대료가 형성되어 있습니다. 물론 임대인들마다 성향이 약간 다르기 때문에 어, 그 점은 좀 감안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어, 그리고 지금 현재 시세도 마찬가지로 어, 비싼 데는 어, 이십만 원대, 싼 데는 십만 원 후반대까지도 임대료가 형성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자, 그러면 저희가 오늘 소개할 상가주택 어, 임대료를 한번 천천히 공개해 보도록 할 건데요. 아무래도 위치가 너무 중요하니만큼 위치가 좋으면서 저렴한 상가 임대를 희망하시는 분들께 어, 이 영상을 제가 적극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함께 가보시죠. 저희가 오늘 소개하기 위한 상가주택 자리로 이동을 하였습니다. 지금 현재 고덕 신도시를 와보신 분이라면 알겠지만 대부분의 일 층의 상가주택들은 뭐 부동산 아니면 편의점으로 지금 이루어져 있고, 일반인들이 음식점을 운영하기에는 수지 타산이 맞지가 않기 때문에 그동안 고덕 신도시를 들어오고 싶었지만 부담스러워서 들어오지 못했던 분들이 굉장히 많을 거라고 저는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대략적인 위치를, 입지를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지금 뒤에 보시면 어, 지금 고덕신도시 아파트들이 현재 입주를 앞둔 상태고, 현재 입주를 진행하고 있는 곳도 있는 그런 상태고요. 어, 지금 우측으로 보시면 지금 상가주택 어, 집들이 지금 원룸 단지가 지금 형성되어 있는 상황입니다. 그리고 지금 저희가 서 있는 곳은 보행자 도로가 예정되어 있는 그런 곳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비싼 상가 임대료 때문에 그동안 고민하셨던 분들 한번 아주 저렴한 매물을 함께 구경하러 가보시죠.
네, 저희가 소개할 상가주택 일 층 상가로 들어왔고요. 저희도 우선 부동산의 입장이지만 고덕신도시 임대, 상가 임대를 맞춤에 있어서 굉장히 조심스럽고 걱정됐던 부분이 있어요. 임대료가 굉장히 높았었기 때문에 과연 장사하시는 임차인들이 어, 좀 어느 정도 수입이 될지에 대해서 굉장히 좀 보수적인 상황이었는데, 지금 현재 보시는 상가 같은 경우에는 전용 면적 기준으로 스물여덟 평이고요. 어, 그리고 현재 상가 임대료가 평당 십일만 원에 아주 합리적인 가격이 형성이 되어 있고요. 지금 이 위치 같은 경우에는 아까 설명드렸던 메인 상권에서 불과 뭐 오십 미터 정도밖에 떨어지지 않은 메인 도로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우선적으로 이 상가에 대해서 현재 개요를 한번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층고가 얼마나 되는지, 상가주택은 어, 높이가 굉장히 중요하기 때문에 층고 먼저 한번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네. 네. 층고를 현재 저희가 확인을 해봤을 때, 어, 약 사 점 육 미터, 어, 노출로 진행을 했을 때 약 사 점 육 미터에서 오 미터 간격 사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일반 상가주택이 삼 점 오 미터인 걸 감안했을 때 층고가 굉장히 높아서 개방감이 좀 상대적으로 훌륭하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개방감이 높으면, 어, 상가 자체가 굉장히 좀 넓어 보이는 효과가 있기 때문에 동일 평수라도 이제 메리트가 있는, 어, 상황이 아닐까 싶습니다. 일단은 예, 내부를 한번 설명해 보도록 할 건데요. 제가 차후에 도면을 띄워드리겠지만 우선 이렇게 니은자형으로 지금 이루어져 있고요. 안쪽이 이렇게 깊숙하게 들어간 형태로 공간 활용을 할 수 있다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우측으로 살짝 한번 가보시면 현재 내부에, 어, 이렇게 화장실이 내부에 마련된 상태여가지고 따로 화장실 공사를 하지 않더라도 그냥 그대로 이용할 수 있게 임차인 편의를 위해서 이렇게 잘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네, 전반적으로 간략하게 한번 설명을 드렸고요. 저희도 굉장히 금방 이 상가 임대 매물이 빠질 거라고 지금 예상이 되기 때문에 만약, 어, 고덕신도시 안에 상가 임대를 희망하시는 분이라면 부담 없이 그리고 주저 없이 빠르게 연락을 주셔서, 어, 좋은 매물을 선정하셔서 고덕신도시 내에 랜드마크로 자리매김할 수 있게, 어, 기원하겠습니다. 이상 이부자리TV 박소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